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와, 아니 열기가 와, 지성이가 땀을 이렇게 흘렸어요.
와, 네.
와.
지성 씨가 그렇게 땀 흘린 거 처음 봤어요, 저희.
정말
아, 저도요? 아, 저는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방금. 그러면 각자 개인 소개도 한번 해볼까요?
네, 역시 일 번은 우리 런쥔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은수 아니 세상을 밝히는 자 런쥔입니다.
大家好，我是照亮世界的仁俊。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이 층에 계신 여러분들 다 잘 보이시나요? 안녕. 일 층도 안녕. 네, 오늘 우리 함께 한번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가봅시다. 알겠죠? 빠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제이 사랑둥이이자 핑크메로 핑크머리 핑크머리 배로 돌아온 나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밥은 다 먹고 왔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자, 죄송합니다.
와, 여러분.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맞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의 막내 민물장어 지성입니다. 와. 아, 사실 와, 이게 제가 이제 리허설 때 진짜 빡, 진짜 열심히 하고 <laughs> 이제 본 공연, 공연 때는 좀 팬분들을 위해서 좀 그 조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거 불가능해요. 정말 못해요. 그냥 오늘 이왕 이렇게 된 거 처음부터 끝까지 백 퍼센트로 하다 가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낌없는 지성입니다. 와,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와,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일 층, 이 층 한번 함성 배틀 한번 해볼까요?
와. 아, 해볼까요?
그래도 이게 없이는 알잖아요, 알잖아요.
오자마자 배틀 시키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인생은 서바이벌의 연속이니까요. 아.
와, 정말 현실적이네.
자, 그러면 우리 일 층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층 여러분 준비됐나요? 어, 나쁘지 않. 자, 그럼 한번 이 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여러분 준비됐나요?
와.
일 층 갔어요.
어.
여러분 일 층으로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죠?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잘할 수 있죠? 자, 일 층 여러분 준비됐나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준비됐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열기로 좀 더 뜨거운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철호입니다. 와. 大家好，我是 제노. 여러분, 더 드림쇼 오는 거 환영합니다.
아,
아, 솔직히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제가 방금 여기 와이어 찰 때, 와이어 딱 찰 때, 그 Dear Dream 노래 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 다 약간 계속 같이 부르면서
아,
이게 반응이 솔직히 나 감동 받아서 네, 그래서 방금 딱 내리자마자
아, 박수.
이렇게
눈물이 눈물이 다 땀으로.
아, 멋있었어요.
아, 진짜 리얼이었어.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오프닝에 또 새로운 무대를 여러분께 보여드렸잖아요.
아,
여러분 마음에 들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등장한 방식이 되게 특별하게 등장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죠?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하늘에서 내려왔죠.
맞아요.
우리 천사?
아, 왜 그러세요?
아,
우리 천사.
제노님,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아니, 스스로 그렇게 말한다니.
아, 런쥔 씨는 와이어를 안 맸잖아요.
네, 저는 저는 사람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거라서
날개로 내려왔잖아요.
네.
사실 오늘은 두고 왔거든요.
날개 두고 왔어요.
오늘은 두고 왔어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좀 아프지 않아? 네? 아, 아, 아니, 그, 나 떨어질 때 쥐날 뻔했었거든.
아, 그러니까 양심이 아프지 않다는 거야?
아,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괜찮아요?
아. 지금은, 지금은 괜찮아.
아, 그럼 됐네요. 앞으로 남은 무대가 많으니까요.
네,
네.
맞아요.
진짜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한 새로운 무대들 진짜 많으니까요.
네.
기대해주세요.
아, 자, 그러면 우리 또 이 뜨거운 분위기 바로 이어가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이어가야죠.
그럼 이거는 지성 씨가
아, 좋아요.
아, 그렇게
네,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외쳐주시면 제가 바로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이요?
하나, 둘, 셋.
네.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아.
하나, 둘, 셋!
둘.
One, two, three.